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듭나셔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마다 영광스럽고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거듭나게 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세상 지혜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 속의 지혜 속에 있었던 여러분의 두 눈은 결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예수를 바라볼 때 영광스럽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믿고 싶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참으로 아름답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된 이유는 그분이 우리의 두 눈을 깨끗하게 하셨고 그분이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되었으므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보면서 여전히 어떤 영광도 아름다움도 발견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세상의 지혜에 여전히 매여 계시지 마십시오. 권력을 가진 자가 높고 외모가 아름다운 사람이 아름다우며 재산이 많은 사람이 위엄 있다라고 여기는 세상 지혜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독생자의 영광이십니다. 그분 안에는 진리와 은혜가 가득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저렇게 나셔야 됐고, 내가 하나님을 업신여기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업신여김을 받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한 깨달음이, 그러한 지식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